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점 칠부터 다시 온라인으로 만납니다. 교과서 칠십사 페이지예요. 칠십사 페이지 학습 목표 확인해 볼게요. 아, 제목 먼저 볼까요? A제곱 빼기 B제곱의 인수분해. 우리 인수분해 전개의 역방향이라는 거 잘 알고 있죠? 학습 목표는 A제곱 빼기 B제곱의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여기까지 봐도 뭔가 알 것 같지 않아요? 얘 누구 전개하면 나오는 거였더라? 제곱 빼기 제곱은 음, A 플러스 B하고 A 마이너스 B 전개하면 요걸로 간단하게 됐었던 거 이 점 삼 단원에서 배웠었어요. 오늘 이미 배운 거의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되게 쉽고 간단합니다. 활동지 볼게요. 책 잠시 치우고 활동지 볼게요. 자, 날짜 쓰시고 이름 쓰시고 제곱 빼기 제곱의 인수분해 이거 뭐 된다고요? 누구를 전개한 모, 모, 모습이라고요? 잘 나오고 있는지 한번 확인했어요. 어, 제곱 빼기 제곱 어떻게? 하나는 a 플러스 b 합하고 하나는 a 빼기 b로 차 이렇게 있으면 일, 이, 삼, 사 전개되고 정리되면 얘 됐었죠. 그러니까 반대로 얘는 인수분해하면 이것이다. 이쪽 방향 인수분해, 이쪽 방향 전개. 무슨 공식이라고 불렀죠? 요거 하나 합차, 그래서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이라고 했었다. 벌써 이렇게 끝나네. 음, 쉽다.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사는 누구의 제곱? 이의 제곱. 그러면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이. 쉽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게 이 합차 공식인 것 같아요. 다른 것들보다도. 요거는 사 엑스라고 써요? 아니지. 얘는 누구의 제곱? 그렇지. 이 엑스의 제곱이고 얘는 칠 와이의 제곱이니까 이 엑스 빼기 칠 와이 합차라서 한 번 더 쓸까요? 음, 빼기 먼저 써도 됩니다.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이 엑스 빼기 칠 와이 이렇게 된다. 이 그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건지 우리 수업 시간에도 계속 강조했죠. 일, 이, 삼, 사에서 전개하고 뭐 인수분해 하는 것뿐 아니라 그림하고 기하적으로도 관계를 지어보자 그랬었어요. 지금 얘 여기 표시할게요, 여러분. 여기 A, 여기 얼마? 지금 요거 나타내고 싶어. 좌변. 이거 얼마? A. 그럼 여긴 얼마?
B, 여기도 B. 그래서 이 노란색의 넓이가 바로 왼쪽에 있는 A제곱이라는 정사각형에서 B제곱이라는 작은 정사각형 뺀 그 넓이네요. 근데 그게 오른쪽에 있는 얘하고 같다라고 말해주려면 일 번, 이 번 그림 두 가지 그려보라고 여기다 해놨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인수분해된 것은 다항식의 한 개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표현한다고 했으니 지금 제곱에서 제곱을 뺀 요 모양이 여러분 아는 그 도형 중에 넓이 공식이 뭐 곱하기 뭐 하고 끝나는 거 뭐 있죠? 음, 직사각형 있는 거 알아요? 가로 곱하기 세로. 응? 요거 하나 떼볼게요. 그러면 이 얘기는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어, 미리 붙여놨어. 어, 요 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A 플러스 B가 가로고 A 빼기 B가 세로가 되는 어떤 도형으로 재구성될 수 있다? 직사각형으로 재구성될 수 있다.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잘라볼게요. 보이죠? 싹둑. 정확하게 <laughs> 평행하게 잘랐을까? 몰라. 아, 요렇게. 그리고 요쪽. 이렇게. 보여요? 너무, 너무, 너무 딱 붙어서 여러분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약간 여기 이렇게 띄어서 붙일게요. 여기 잘라졌다는 그 의미로. 어, 잘 보인다. 이쁘다. 얘 얼마? A, 여기는 B. 이거는 C? 아니지. 여기죠. A 빼기 B. 그렇지. 그러니까 진짜 이 A 제곱에서 B 제곱 뺀 요 아이가 직사각형으로 재구성되면서 가로 곱하기 세로 모양의 인수분해 꼴로 표현됐네요. 두 번째, 하나 더 있나 봐. 세 장을 붙여놓았지. 네. <laughs> 어떻게도 자를 수 있을까요? 아까 학습 목표 확인하던 그 페이지에 요거 답이 있었어. 다른 방법 하나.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어? 아, 여기 대각선으로 잘라볼게요. 슉. 포스트잇을 잘라놨거든. 그래서 잘 붙어. 이렇게. 또 얘는 아, 포스트잇이라 안 좋네. 이렇게 내 손에 붙겠는데? <laughs> 얹어 놓을게. 너 여기 있어. 아, 이런. <laughs> 어, 됐어. 어떻게든 됐어. 잘 보이죠? 너무 붙었나? 또 좀 갈라져라. 어, 어떻게 그려야 될지 알겠죠? 음. 그럼 여기 얼마였죠? A. 어머, 여기, 여기는. 여긴 어디였지? 어디였는지 알아? 이렇게였었죠. 그러니까 이게 B잖아. 이쪽이 B잖아. 어, 또 붙겠는데? 여기 있어.
B, 여기 A, B, 여기는 얼마였어? 또 해? 이거 어디야? A, 전체 A에서 B를 뺐죠? <laughs> 엔지 아니야, 이 정도면? 어, A 빼기 B. 그래서 지금 요렇게 사각형 확인할 수 있어요. 뭐 했는지 알아야 돼. 우와, 그림 신기하다. 이게 끝이 아니고 A제곱 빼기 B제곱이란 하나의 다항식이 가로 곱하기 세로 모양의 직사각형으로 도형을 잘라서 재구성할 수 있었다. 인수분해는 아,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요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박스 넘어갈게요. 무슨 공식의 활용? 요거 지금 제곱 빼기 제곱하고 있는 것은 합차 공식이라고 말했죠? 합차 공식을 활용, 활용해서 긴장하거나 쫄지 말고 우리 지금 하고 있는 활용 하나도 어렵지 않은 활용이니까. 이백오십일 제곱 빼기 이거 제곱, 제곱 빼기 제곱이면 합차 공식이라고. 한 번은 그 수를 더하고 한 번은 그 수를 빼는 거라고. 그쵸? 그러면 더하면 오백이네요. 음, 요거 나올 줄 알고 이렇게 수를 맞춰놓은 느낌 보이죠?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이네. 그래서 천. 그 다음 조금 올릴게요. 너 왜 여기 와 있니? 나 <laughs> 버려. 이거 합차 공식 어디 보이나? 합차 공식? 제곱 빼기 구지만 구는 삼의 제곱이죠. 예, 제곱 빼기 제곱으로 보고 그럼 분모 먼저 쓸 수 있겠다. 이천이십일 제곱 빼기 제곱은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는 합차 공식. 분자는 뭐 없나? 봤더니 어 이공이사, 이공이사 그거죠. 엠에이 뭐 플러스 엠비면 공통인 인수 묶어내던 그 방법. 첫 번째로 나왔었던 그 인수분해 기본적인 방법. 이공이사 묶어내니까 이공이오 남고 빼기 칠 남고 계산 더 합니다. 여기 이공이사, 여기는 곱하기 이공일팔, 분모는, 아, 분자는 이공이사 곱하기 어 얘도 이공일팔이네. 완전히 약분되고 답은 아주 깔끔한 일. 발전 문제 볼게요. 카피 방지용 문제입니다. 발전 문제 여기 근호 속에 수가 비어있네요. 잘 듣고 있는 거죠? 반을 쓸게요. 자기 반.
어, 저는 팔 반 담임이니까 팔 쓸게요. 여러분이 사 반이면 사, 일 반이면 일 쓰도록 하세요. A제곱 빼기 B제곱은 그러면 이런 방법도 물론 있겠죠. 어, 나 이거 제곱해야지. 그런 다음에 이거 빼야지. 음, 제곱하는 전개 공식 배웠으니까 쓸 수 있지만 우리 그러지 말고 지금 배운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A제곱 빼기 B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고요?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는 합차 공식. 그러면 A하고 B 더하면 요거하고 요거 더하면 뭐 되고? 뒤에 거 없어지고 이 루트 십 나오네. 뒤에 A 빼기 B 하면 루트 십이 없어지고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이 루트 팔이 되네요. 이 루트 팔 플러스 곱하기 이 루트 팔. 어? 요거 우리 일 단원에서 했었던 커플 빼기 기억나죠? 이 루트 십 곱하기 커플 빼면 이 루트 이라서 얘가 이미 이 루트 이라서 이하고 곱해서 사 루트 이. 팔 루트 이십일 번 했는데 팔 루트 이십일 번 했는데 커플 한 번 더 나오네요. 얘는 사, 오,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라서 십육 루트 오 됩니다. 여러분 반을 넣어서 계산하세요. 마지막 발전 문제. 다음 수가 소수가 아님을 인수분해로 설명하면 다음 수는 어떤 거냐면 팔백오십일. 소수인지 아닌지. 지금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영 점 얼마 하는 그 소수 아니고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만의 건인 그 소수를 <laughs> 말하는 거죠. 말 꼬였어. 이 번 문제 이천사백십구. 얘가 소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려면 뭐 이로 나눠보고 삼 해보고 오 해보고 칠 해보고 이렇게 계속 나눠서 안 되네 라고 하기엔 너무 수가 커서 하고 싶지 않네요. 인수분해로 설명하라고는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볼까? 지금 우리 무슨 공식 배우고 있는 중이죠? 합차 공식. 혹시 얘가 뭐 제곱 빼기 뭐 제곱이 된다면 인수분해에서 뭐 곱하기 뭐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아는 수 중에 제곱 빼기 제곱으로 얘 되진 않나 하고 생각을 해볼까요? 뭐 있을까요? 이 근처에 구백, 구백 떠올라? 구백? 구백 빼기 얘는 뭐지? 아, 사십구죠. 구백 빼기 사십구. 구백은 누구 제곱? 삼십 제곱. 빼기 사십구는 누구 제곱? 칠 제곱. 그러면 합차 공식이네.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그러면 이 수는 삼십칠 곱하기 이십삼이기 때문에 소수가 아닌 거죠. 약수가 이미 삼십칠, 이십삼이 있으니까 일과 자기 자신 아닌 수도 약수로 갖고 있으니까 소수 아니다. 이게 설명이 된 거예요. 두 번째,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떤 거? 이 근처에 있는 거 중에 좀 접근하기 쉬운 제곱? 이천오백. 이천오백 빼기 얼마지? 팔십일. 아, 이천오백이니까 안전문자. <laughs> 안전문자로 끊겼어. 방해하지 마라. 이거 컷 넣어야겠다. 오십 제곱 빼기 팔십구니까 구 제곱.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그럼 얘는 오십구 곱하기 사십일이니까 얘가 와 일 아닌 다른 수를 약수로 갖는 거죠. 얘가 지금 얘의 약수인 거죠. 이 방법 쓰지 않고 우리가 이로 나눠보고 삼으로 나눠보고 에라토스테네스의 채 뭐 이런 걸로 해서 소수를 찾아보려고 한다면 사십일로 나누는 순서가 될 때까지 안 나눠지고 있겠죠. 얘는 이십삼이 등장하기 전까지 안 나눠지고 있는 상태겠죠. 이렇게 인수분해 활용하니까 소수임을 좀 더 편하게 알 수가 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교과서 풀게요.